아, 맞다. 나 부탁할 거 하나 있는데.
뭔데요?
아니, 누가 나한테 부탁을 해서요. 이거 좀 알아봐줘요.
무슨 증거물이네? 반지네요.
꺼내봐요.
증거물이니까 장갑 끼고 꺼내야죠.
그냥 꺼내도 돼요.
안 된다니까.
내가 강 형사님 정말 사랑한다는 증거 1호.
아, 나 진짜 이걸 이렇게 줄 거라.
아, 뭐예요. 빨리 꺼내봐요. 나 이렇게 계속 서 있으니까 되게 민망하네.
안목 나쁘지 않네요.
내가 이거 고르느라고 아주 앉은 자리에서 3시간 동안 계속.
껴줘야죠.
아, 맞다. 10년 동안 정말 고생 많았어요. 내 옆에 있어주느라.
10년 동안 정신없이 행복했어요. 한 선생님 옆에 있느라.
우리 이거 되게 떨리네. 합시다.
뭘 해요?
우리 결혼.
아, 나 저 잠깐만요.
아, 얘기 좀 하자고. 아, 조용히 좀. 그렇지. 그렇지. 아주 귀신 같은 타이밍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지 아주. 저놈 잡아라! 저거 아주.